그 가다시면 또, 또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톡 딱 붙이시고 이렇게 톡. 뒤에 뒤에 뒤에. 뒤에. 그렇죠. 네. One, two, 그렇죠. 잽, 쓱, one, two, one, two, 그렇죠. 힘있게 힘실어서. 잽, 쓱, 잽 연습해 볼게요. 잽, 쓱, 잽, 그쵸. 쓱, 잽, 그쵸. 허리로만 잽, 쓱, 잽. 스텝으로 피하면 안 돼요. 쓱, 잽, 그쵸. 스텝은 가만히 있고, 그쵸. 상대가 들어오면서, 예, 회원님이 피하기만 할 거면 스텝으로 피하는 게 제일 좋고요. 피하기만 할 게 아니고 쓱 잽 같은 경우에는 쓱 피한 다음에 바로 반격을 하잖아요. 그거는 그냥 허리만 쓱 빠진 다음에 쳐줘도 돼요.
많이 빠질 필요 없고.
예, 쓱 그냥 안 닿을 정도만 딱, 딱, 딱 여기서 멈추면 제일 좋은 거예요. 예, 쓱 아주 조금 더 오버해서 이렇게 피하면은 그만큼 더 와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낭비되잖아요. 그러니까 쓱 피하고 바로 툭 치는 거예요. 좋아요. 지금 다시 쓱, 쓱, 잽, 스텝 아직도 스텝 나가요. 쓱, 잽, 쓱, 그쵸. 쓱, 잽, 쓱, one. 이번에 잽, 쓱, one, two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잽, 쓱, one, two, 그쵸. 잽, 쓱, one, two, 그쵸. 잽, 쓱, one, two, 쓱, one, two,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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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one, two. 아, 아주 좋아요. 자, 다시 쓱, one, two, 잽, 쓱, one, two, 잽, 쓱, one, two, 잽, 쓱, one, two, 잽, 쓱, one, two, 그쵸. 잽, 쓱, one, two, 잽, 쓱, one, two, 쓱, one, two, 그쵸. 잠깐 또 쉬었다가 잽, 쓱, 훅, two 한번 해볼게요. 잽, 쓱, 훅, two.
잽 쓱, 네, 잽 쓱 훅 투, 쓱 훅 투, 그쵸? 시, 잽 쓱 훅 투, 그쵸? 잽 쓱 훅 투, 그쵸? 쓱 훅 투, 쓱 훅 투, 그쵸? 쓱 훅 투, 쓱 쓱 투, 그쵸? 쓱 투, 잽 쓱 훅 투, 그쵸? 잽 쓱 훅 투, 그쵸? 잽 쓱 훅 투, 잽 쓱 훅 투. 네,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